사람마다 다 숨기고 싶은 과거가 있을 겁니다. 1894년 동학운동 당시에 백정 박성춘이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죠. 당시 백정은 불가촉 천민처럼 조선시대의 가장 낮은 신분이었습니다. 최하층이에요. 백정은 이름이 없었습니다. 박성춘이라는 이름은 그가 다니던 교회 담임 목사였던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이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박성춘은 백정의 아들로 태어나서 백정이 되었고 또 백정인 아내와 결혼을 합니다. 아들만은 백정으로 살지 않길 바래서 서양 선교사가 개척한 곤당골 교회로 보내요. 그러던 어느 날 장티푸스에 걸립니다. 그래서 죽어가는, 당시에 장티푸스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죠. 죽어가는데 이 아들 박봉출이 무어 선교사님한테 아버지가 병들어 죽어간다, 제발 살려달라. 그러니까 이 무어 선교사님이 고종 황제 주치의였던 에비슨 의료 선교사님을 모시고 이 백정의 집으로 가요. 여러 차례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병을 고쳐줍니다. 여기에 박성춘이 너무 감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은혜에 보답하려고, 예수 믿으려고 나온 게 아니고 이 은혜에 보답하려고 온 가족을 다 데리고 곤당골 교회로 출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곤당골 교회에는 교인 수는 별로 안 되는데 양반들이 몇 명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이 양반들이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에게 저 백정들을 쫓아내라. 안 그러면 우리 교회 안 나온다. 그런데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만민이 평등합니다. 결국에는 이 양반들이 교회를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자기들끼리 교회를 세워서 홍문사골 교회라고. 그런데 이 교회는 얼마 못 갑니다. 결국에는 다 떨어져 나가고 몇 명 안 남으니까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다시 곤당골 교회로 나옵니다.
다시 나온 사람들은 진짜 예수 믿은 사람들이죠. 그러잖아요. 그 양반들은 진짜 예수 믿은 사람들이. 백정이라고 천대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하는 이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을 보고 이 박성춘이 너무너무 감동을 한 거예요. 그리고 미안하잖아요. 자기 때문에 교인이 많이 나가버렸으니까 미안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발벗고 나서서 백정들을 전도하기 시작해요. 백정은 백정밖에 못 만나니까요. 그래서 많은 백정들을 곤당골 교회로 데리고 와요. 뿐만 아니라 자기 아들 박봉출이가 백정으로 살질 않길 바래서 그 자기를 고쳐줬던 에비슨 선교사님을 찾아가서 사정사정을 해요. 그래서 지금 연세대 의대인 제중원 의학교에 학생으로 입학을 시켜요. 글씨도 못 썼다고 그래요. 훗날 박성춘은요, 곤당골 교회 초대 장로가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신분이 계속 이 사람이 높아져요. 그래서 나중에는 은행원도 하고요. 당시에 유명 인사들만 연설을 한 만민공동회에서 연설도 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 박봉출은 박서양으로 개명을 합니다. 의대를 졸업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 의사가 돼요. 자기가 다녔던 그 제중원 의학교의 교수가 됩니다. 그리고 병원을 국내에서 개원하다가 중국의 용정으로 갑니다. 가서 교회를 세우고, 이 사람이 신앙이 좋았다라는 얘기. 그리고 병원을 개원을 해요. 환자를 치료해서 받은 수익금을 어디다 쓰느냐? 독립운동을 지원하는 데 씁니다. 그리고 자신은 이 독립군들을 치료하는 군의관이 돼요. 박성춘도 박서양, 박봉출도 정말 뛰어난 인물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박서양이 자기의 모교인 제중원 의학교에서 강의를 하면 이 양반 학생들이 거부를 하는 겁니다. 백정한테 배울 수 없다. 이렇게 훌륭한데도 이 박서양이 그때 피 맺힌 듯이 외쳤다고 그래요. 내 속에 있는 500년 된 백정의 피를 보지 말고 과학을 보고 배워라.
박서양에게 백정이란 이 과거의 신분, 정말 숨기고 싶은 과거 아닐까요? 하지만 뒤돌아보면 백정이 아니었다면 그토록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을까 싶습니다. 이 박서양의 여동생이 박양빈인데 신채호 가문의 성균관 박사학위를 받은 신필호 씨와 결혼합니다. 백정이 당시 최고의 양반가의 자제와 결혼을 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그동안 생각해보지 않았던 특별한 생각이 들어서 이 설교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마태복음은 마태가 쓴 복음서예요. 이 마태복음에서 마태는 12사도의 이름을 본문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4절 읽을 때 뭐가 특별한지를 한번 맞춰보세요. 2절부터 4절 함께 읽습니다. 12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무엇이 저를 특별하게 생각하게 <laughs> 했을까요? 여러분 읽을 때 뭐가 특별합니까? 3절에 있어요. 3절. 3절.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뭐가 특별하죠? 예, 세리마태. 마태복음은요, 마태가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런데 마태는 12사도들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자기 이름, 마태도 12사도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자기 이름 앞에 자기 직업을 넣었어요. 직업이 뭐예요? 세리예요. 복음서에 어디에도 세리 마태라고 한 곳이 여기밖에는 없습니다. 그냥 마태라고 다 기록하고 있거든요. 마가도 마태라고, 누가도 마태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쓴 마태복음에 마태가 자기 이름 앞에 세리라고 썼어요. 정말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썼을 겁니다. 그러면 세리인 것이 자랑스러워서 썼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당시 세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최하층 죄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당시 세리들은 로마의 권력자들에 빌붙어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우리 일제강점기 때 조선의 순사들과 같아요. 우리는 일제시대 때 순사를 했던 조선 사람들을 부역자라고, 매국노라고 그렇게 부르죠. 부역자라는 말은 국가에 반역하는 일에 가담하거나 편드는 사람을 말합니다. 세리 마태가 그런 사람이에요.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그 로마 정부를 위해서 일해요. 세금을 많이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민족에게, 자기 백성에게 세금을 많이 걷어서 로마 정부에 바쳐야 돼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 누가 세리 마태를 좋아했겠어요? 누가 세리를 좋아했겠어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비난하고 책망할 때, 조롱할 때 하는 말이, 당신은 왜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입니까? 왜 당신은 세리와 함께 밥을 먹습니까? 세리는 그냥 죄인이에요. 매국노고. 세리는 정말 부끄러운 당시의 직업이었어요. 그런데 마태는 왜 자기 이름 앞에 세리라고 이렇게 넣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요 사도인 마태에게 자신이 과거 민족의 반역자인 세리였다는 사실은 어쩌면 숨기고 싶은 과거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는 자신이 쓴 복음서에 자기 이름 앞에 세리라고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절대 자랑스러워서는 아닐 거예요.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는지, 자기가 얼마나 민족의 반역자고 죄인이었는지, 그동안 얼마나 자기가 죄된 삶을 살았는지, 세리로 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착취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을 주고 괴롭히고 그렇게 살았는지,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아울러 자기 같은 죄인까지도 일꾼으로 사도로 부르신 그 예수님을 높이는 겁니다. 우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누가 높아져요? 주님이 높아지는 거죠. 여러분 자신을 낮추면 낮출수록 주님이 높아지는 거예요. 마태라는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의 선물, 그런 뜻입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마태라는 이름을 예수님께서 지어주셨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앞으로 너는 하나님의 선물답게 살아라. 주님이 그런 마음으로 그런 소망을 품고 마태라고 이름을 지어줬다라는 거죠.
마태의 본명은 레위입니다. 마태는 레위 지파 사람이에요. 레위 지파는 예수님 당시에도 성직자거든요. 성전에서 일해서 사는 성직이에요. 레위인으로 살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백성을 가르쳐야 되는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마태가 율법에 정통한 율법학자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4개의 복음서가 있는데 구약성경을 가장 많이 인용한 복음서가 마태복음이에요. 누가복음은 이방인의 복음서, 가난한 자들의 복음서라고 말하면 마태복음은 유대인의 복음서입니다. 성경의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만큼 마태가 성경 공부를 많이 했다라는 거죠. 마태는 지식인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지식을 세금 걷는 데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에 태어난 겁니다. 로마 정부는 유대인 중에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을 세리로 그렇게 임명을 했습니다. 적어도 세무서에 근무를 하려면 수학을 잘해야 되잖아요. 수학을 공부를 해야만 돼요. 그리고 당시는 로마의 식민지입니다. 로마 사람, 이스라엘 사람, 여러 세계 사람들이 이곳에 가버나움 세관에 근무했거든요. 드나들기 때문에 적어도 3개 이상의 언어를 해야 된대요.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 3개는 해야 돼요. 마태는 이런 지식인이었습니다. 마태는 가버나움 세관에서 근무하던 중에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세관에 근무하고 있는 마태에게 돌연 나를 따르라. 그 즉시 마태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주님의 부르심은요, 무조건적인 선택입니다. 그냥 부르시는 거예요. 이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실 때 여러분도 무조건 마태처럼 예 하고 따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의 결단이 있어요. 이후 마태는 자기 같은 죄인을 불러주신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자기 집에 큰 잔치를 베풉니다. 세리인 자기를 불러서 귀신을 쫓는 능력을 주고 병 고치는 능력을 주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세우고 사도로 세우고 제자로 세우신 그 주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자기 집에 큰 잔치를 베풀. 세리인 자기 친구들을 다 초대를 했어요.
마가복음 2장 13절 이하를 읽어보면은 마태가 베푼 이 잔치 얘기가 나옵니다. 이런 마태로 인해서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된 겁니다. 마태는 자기 같은 죄인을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를 후대에 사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알기를 원한 겁니다. 그래서 자기 이름 앞에 세리 마태라고 쓴 겁니다. 정말 숨기고 싶은 과거고 숨기고 싶은 직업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로 더 이상 자기의 과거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된 거예요. 더 이상 과거에 매이지 않게 된 겁니다. 아니, 오히려 자기의 과거를 말하면 말할수록 예수님의 은혜가 더 커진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를 전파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이름 앞에 세리를 넣어서 세리 마태다, 그렇게 한 것이죠. 성경에는 세리 마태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원래 이 설교를 준비할 때 다윗 얘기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 원고를 쓰다 보니까 다윗이 빠져서 다시 수정을 했을까 하다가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는가 싶어서 제가 다윗을 뺐어요. 요한복음 4장을 읽어보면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얘기가 나와요. 이 여인은 정말 자기의 과거를 숨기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를 만난 후로 동네 사람들이 부끄러워서 아무도 오지 않는 그 뜨거운 대낮에 물 뜨러 왔던 이 여인이 그 동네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뭐라고 외친 줄 아세요? 요한복음 4장 28절 29절을 현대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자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달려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와서 보세요. 나의 지난 날을 낱낱이 알아맞히신 분이 계십니다. 와서 그분을 만나보세요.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 이 여인은 자기의 과거에 매여서 불행하게 살았어요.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부끄러워서 숨어서 살았습니다. 왜냐? 남편을 다섯이나 바꿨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동네 사람들이 수군수군대고 욕을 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그랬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자 자신의 과거에 더 이상 매이지 않게 됩니다. 내 과거를 다 아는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동네 사람들 그렇게 말을 해요. 자기 같은 죄인을 만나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격을 했습니다. 혹시 숨기고 싶은 과거는 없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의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이에요. 과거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과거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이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은 지금을 보십니다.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성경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는 많은 분들이 과거에 매여 사는 것을 봤어요. 과거에 붙잡히면 붙잡힐수록 신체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게 바로 우울증입니다. 과거라는 이 짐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우리 마음에 병이 생기는데 그게 바로 우울증이에요. 우울증. 그런 성경 분명하게 말씀하거든요. 예수 믿으면 뭐라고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과거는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게 말씀해요. 오늘은 6월 30일, 6월 마지막 날이고 2024년 전반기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로 여러분의 과거는 여기 교회에다가 주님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가십시오. 또 들고 가지 마시고 다 여기다가 내려놓고 가세요. 내일 7월 1일부터는 진짜 새로운 피조물로 새 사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리 마태로 살지 마시고 사도 마태로 사시길 바랍니다. 이새 아들 다윗으로 살지 마시고 다윗 왕으로 사십시오. 이스라엘 왕 다윗으로 사는 겁니다. 더 이상 과거에 매여 살지 마십시오. 과거에 어떤 죄를 지었든지 어떤 부끄러운 과거를 가지고 있든지 여러분은 지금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간 이후로는 과거에 매이지 마시고 새로운 출발, 새 출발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